아니, 이렇게 깨끗한 산장마을이 유령마을이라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날씨가 좀 풀렸고 해서 오늘은 가까운 곳에 마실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경남하고도 고성이 올시다. 날씨가 화창하고 경치도 참 좋습니다. 정월 대보름도 안 지났는데 벌써 봄 기운이 올려고 그러는지 낮으로는 상당히 따십니다. 조금 따시다고 해서 옷을 춥게 입으면 안 됩니다. 따시게 입고 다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내과에서 예전에는 얘들이 불도 막 불장난도 좀 하고, 저 어른들은 돼지도 잡고 내장도 좀 다듬고, 그 다듬는 내장에서는 김이 무럭무럭 나는 돼지간을 소금에 찍어서 세주 한 잔에 칵 좋다 하면서 먹던 아재들이 지금은 이제 다 소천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도 뭐 살아계신다면 뭐 한 백 살은 넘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계속 목적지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고성하고도 연화사 도립공원 가는 길에 있는 산장마을입니다. 연화원이라고 하는 곳인데, 한때는 이곳이 고속버스 그리고 관광버스가 줄기차게 관광객을 실어 나르고 절에 가서 불공도 좀 드리고 막 그러는 곳입니다. 특히 사월 초파일 같은 때에는 아, 이곳이 장사진을 이뤘던 곳입니다. 저 넓은 주차장에 뭐 차를 못 댈 정도로 다 채워지고 그랬습니다. 그때는 오늘날에 이런 상황이 올 거라 아무도 예측하지 않았고, 하지만 근데 저는 일찌감치 뭐 여기 좀 발을 좀 끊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저 절에서 입장료를 받는 것을 예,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입장료 받는 사람과 싸우기보다는 혼자 안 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장료 받는 절은 거의 뭐 안 가고 그랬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한참이 지나서 여기를 와보니 아마 그냥 이래 돼 있군요. 찾는 사람은 가끔 절에 가는 분들 빼고는 이곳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법 대단한 규모로 경남도 차원에서 운영을 했고, 식당도 한 백 명 정도 앉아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상당한 곳입니다. 근데 여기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뭐 피해를 상당히 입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기대를 하고 온 재산을 다 투자를 했을 텐데요. 자, 여기 소방점검, 어, 어디 빈 건물을 가보면 볼 수 있는 저 소방점검 딱지를 보면 이천이십 년이 마지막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터짐과 동시에 리모델링 표지만 붙여놓고 모든 것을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사실 그 전부터 사람들이 슬슬 안 오고 있었겠지요. 왜 이 절이 그토록 사람들을 많이 끌었나 하면 역시 오늘도 사찰의 역사가 조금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차를 타고 어, 저 위로 올라가면 옥천사라고 부르는 절이 있는데요. 어, 누가 지었느냐? 그 유명하신 우리의 원효대사님과 해골물을 같이 이, 나눠 마셨던 의상대사님이 이 절을 창건했다고 합니다. 그, 그날 일화 아시죠? 그날 밤에 해골물을 한 잔씩 드링킹 하시고 아침에 각자 큰 깨달음을 얻고 각자로 각자의 길로 나아간 걸로 되어 있는 불교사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바로 그 의상 그분이 맞습니다. 자, 이 절이 육백칠십 년 막 그쯤 되니까 약 천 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그러니 구십사 년도에 경남 기념물로 등록이 될 만큼 옥천사는 역사가 상당히 깊은 곳입니다. 예전에는 절이 거의 관광지 수준이었습니다. 이제는 그렇지가 않은데요. 어, 여기는 일 년에 부처님 오신 날 한 번 정도 조금 북적이고 평소에는 거의 한적한 수도도량으로 이제 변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산장마을도 이제는 아무런 역할을 할 데가 없습니다. 참 딜레마입니다. 건물을 버리기에는 아깝고 또 쓰기에는 용도가 마땅치 않고, 근데 뭐 전국에 이런 건물이 어디 한두 개겠습니까? 지자체도 골치가 아플 것 같습니다. 뭐 해결 방법은 딱히 없습니다. 뭐 여기뿐만 아니라 시내 중심에도 빌딩이 통째로 임대가 나오기도 어, 하는 세상인데요. 뭐 서울도 그런 빌딩이 가득 찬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산골에 사업이 잘 되리라고 기대하기가 힘든 세상입니다.
자, 저 넓은 주차장에 수십 대의 차를 주차할 수 있는 시설인데 어, 지금은 캠핑하는 사람들만 간혹 보이는 그런 실정입니다. 자, 경치를 한번 둘러보실까요? 자, 깊고 깊은 산골입니다. 아주 오지라고 부를 만한데요. 어, 오지답게 또 저수지가 바로 멋지게 바로 펼쳐져 있습니다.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그런데 중요한 사람이 없으니까 얼씨녀스럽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주인 없는 빈집 마을에 뜨락이 쇠락해 있군요. 자연은 오늘이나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데 들판도 비어있고 집들도 비어있고 시골은 이렇게 모두가 비어갑니다. 저런 것도 시설비가 제법 들었을 것 같은데요. 어, 행사 용도로 썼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